의자가 있던 곳이 없는데. 아, 청개판 들기. 아, 이게 유령이 아니었구나. 난 여기 뭐 유형을 본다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아, 이렇게 지나갈 수 있군요. 아, 뭐 먹었냐고요? 집에 남는 오뎅이 있어서 떡볶이 좀 하고, 아, 떡볶이가 아니지, 라볶이. 라볶이 좀 하고, 친구가 만두 가져와가지고 소룡포 끓여 먹고, 아, 쪄먹고. 수은비야. 아, 진짜 아마나의 제단이랑 되게 비슷한데? 그렇지 않나요? 나를 정말 짜증나게 했던 아마나의 제단.
Blasphemous murderers, blood-crazed fiends. Atonement for the wretches by the wrath of Mother Curse.
당신 NPC야 저기야.
Mercy for the poor wizened child. Mercy. Oh, please.
어?
Atonement for the wretches. Lay each wretched birth will plunge each child into a lifetime of misery.
이분 어디까지 가시려고 그러지?
Mercy. Let the pungence of
토하지 마세요 저한테. 골룸이세요? 골룸골룸 거리는데?
atonement for the wretches. Lay the curse of blood upon them.
블본이 늦게 나왔으니까, 예, 블본이 베꼈겠죠?
Each.
예, 베꼈다기보다 뭐 참고? 으, 따개비. 어쨌든 등불을 찾았어. 저기서 사다리를 내리면 쇼컷이겠네. 여긴 아주 끔찍한 상어가 산다고 들었는데. 뭐야? 수혈액. 아, 수혈액 안 줘도 돼. 수혈액 너무 많아. 지금 600개 넘게 있어. 그만 줘.
어? 뭐지? 와, 이거 뭐야? 달팽이 아니야 이거? <laughs> 민달팽인데? 와, 아프다. 오, 겁나 아픈데? 그만 줘, 그만 줘. 어? 수혈액 남아돌아. 일부러 한 대 맞고 싸워야겠구만. 에이, 뭐야 저건. 아니, 로가리우스세요? 저 로가리우스 스킬이잖아. 신났다, 신났어. 수혈액을 굉장히 잘 주는 친구들인데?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뭐냐? 뭔가 막 이러는데 소리가? 강화의 축축한 열정. 뭐야 저거? 당신이야? 당신이요? 이보쇼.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어? 내가 아무리 수혈액이 남아 돌기로서니. 아니, 상어다! 저 친구 정말 무서운 친구라고 들었는데. 우와, 그런 롱점프도 할 줄 아는구나. 정말 무섭다. 너무 무섭다. 아, 잠깐, 뭐야. 아, 이거 즉사할 텐데? 즉사는 아니에요, 당연히. 아슬아슬하게 살았어.
오! 아, 타이밍. 아, 진짜 타이밍 애매한데? 와, 씨. 압박감이. 아, 너무 싫다. 그나마 여기는 한 마리 나오는데 두 마리 나온 데는 어떡하냐? 막 꼬로로로 막 이렇게 막 이런 소리를 내. 아이, 진짜. 덤벼. 너네 아빠 이제 미국 갔어. 권속의 사용. 내가 봤어, 이 녀석아. 너네 왜 이렇게 뭘 흘리고 다니냐? 아, 잠깐. 야. 굉장히 참 경쾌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세상에, 누구야? 뭐하는 애들이야, 얘네? 얘는 좀 세 보이는데? 세긴 개뿌리. 아이고 아이고, 신났어? 아, 좀 마음에 안 들어 얘네. 약간 다크소울 1의 그 걔네 느낌도 좀 나고.
에이. 네가 기름병 던지던 녀석이구나. 이 녀석. 건방지게. 아, 그 DLC에 가면은 아니요, 다크소울 1 DLC에 보면 거기가 위치가 어디더라? 아무튼 거기 원래 주민들이었는데 심연에 침식당한 사람들이 있는데 걔네들이랑 좀 움직임이나 이런 게 좀 느낌이 비슷해. 생긴 건 그렇게 안 닮았는데. 와, 넌 던지네? 뭐야 너는? 강아지냐 물고기냐 둘 중에 하나만 해라. 어? 강아지도 아니고 물고기도 아닌 게. 아 맞아, 우라실, 우라실. 예, 그쵸. 우라실이 생각이 안 나. 이런 우라실. 아하. 왜 자꾸 소리를 질러? 소리 지르지 말고 그냥 와. 다 들리니까. 잠깐, 이렇게 되면 요걸 쓰고 약 빨고 약 먹고. 약 하나 더 먹어. 그리고 나머지 하나 더. 아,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너 방금 제스처 했냐? 제스처 할 때야 지금? 어? 아, 강아지. 와, 강아지 포스 봐. 이게 그 야수의 포용과 머식이냐? 수혈해. 넌 내가 신경도 안 쓰고 있는데 그렇게 참 열심히 던진다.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우씨.
아씨. 위대한 자의 집. <gasps> 선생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감히 와선 안 될 곳을. 세상에 저게 뭐야. 와, 씨. 아, 와, 아프다. 오. 뭐하냐? 왜 안 죽어? 아, 뭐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아, 얘 어떡하지? 진짜 노답인데, 이거? 와, 씨. 어. 참. <laughs> 술을 더 사와야 되겠다고? 살짝 멘붕 왔어. 이게 사람이 어느 정도 길이 보이면 괜찮은데 해답이 안 보여, 이거. 자식들. 내가 너네 다 제껴버릴 거야. 아. 너 이 안은 못 들어오겠지? 등불이다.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야, 설마, 설마. 아, 아니지? 아, 네가 내 저거 갖고 갔냐? 아, 너 못 들어오지? 하하하하하. 잘됐다. 잘됐다, 너 이 녀석. 어, 다시. 오! 약간 짧다. 뭐야? 왜 안 맞아? 와, 씨. 뭐야, 쟤는 진짜. 이쪽에선 열리지 않는다. 어허.
쟤 혼자 놀게 그냥 냅두죠. 네. 뭐야, 다 열리지 않아 이쪽에서. 권속의 사야. 잠깐, 그러면 길이 어떻게 이어지는 거지? 저 위로 해서 뒷길. 안 가지는데? 왜 안 가지지? 어씨, 안 되는데? 야, 이 정도는 빠져나갈 수 있잖아. 너 바보니? 어? 어깨가 그렇게 넓어? 아, 이쪽으로 길이 이어지는군요. 몸을 세로로 하는 방법을 몰라. 어? 누가 또 종을 울리나? 누구야? 아, 저 종 울리는 소리만 들으면 진짜 미쳐버릴 것 같은데? 저 이상한 지팡이를 들고 있어, 저 친구. 저 지팡이 든 친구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 떨어지기 전에 갈 수 있는데 먼저 가봐야겠지? 넌 또 누구야? 어, 안 돼! 사다리가 있구나? 피에 물든 팔보호구. 뭐야? 여태까지 상대한 사냥꾼 NPC 중에서 제일 허접했던 것 같아.
예, 갑자기 소리를 질러서 귀가 많이 아프셨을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질러버렸네요. 이 동네는 대체 생겨먹은 게 어쩜 이렇게, 뭐야. 아유, 뭘 그렇게 채취를 하고 계세요? 기름병. 아우, 징그러. 환공포증 걸릴 것 같아. 닥소3에 소리 지르는 까마귀요? DLC의 걔네? 걔네 참 시끄러웠지. 번개의 죽죽한 열정. 얘네 뭐 다들 뭘 캐고 있어. 수혈액 6개. 아, 필요 없는데. 자, 쇼컨 열었죠? 나와서 싸우자. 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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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쇼컨 열어서 다행이지. 이게 뭐야? 야, 내 피해 유지. 아, 여기 있구나. 네가 번개전사 그랑조구나, 이 녀석. 아니구나. 네가 아니구나. 다른 친구구나. 오. 잠깐만, 잠깐만. 너네 왜 이렇게 잽싸? 아, 저 물방울 터지는 소리 때문에 너무 현혹돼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 3 중반이에요? 멍멍이를 못 잡아서 이루실에 갇혀있다고? 아, 걔? 걔 그냥 안 잡아도 되잖아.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세요. 잡으면 뭐해. 저 밑에 좀 헐벗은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다리 댕댕이 말고. 아, 다리 댕댕이는 그러고 보니까 이루실 아니 아니고 이루실 앞이구나. 이루실 지하에 댕댕이 두 마리. 예. 그렇다면 한 마리는 잡으셨다는 건데 한 마리씩 끌어내서 상대하시면 충분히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 마리를 잡아봤다면. 참 댕댕이가 어렵지. 나도 무수히 많이 죽었어 거기서. 웬만한 보스보다 try 수가 높았던 것 같아. 와, 이분 여자였잖아. 한 번 잡으면 없어져요 그 친구들은. 아, 다리댕댕이. 다리댕댕이를 한번 상대를 해보고 나머지 두 마리를 같이 한번 한 마리씩 유혹해내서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수도에 나온 애는 활로 잡았다. 걔가 좀 어렵지. 쉬운 상대는 아니야. 이 자식들. 아유, 다들 반상회 하시나? <gasps> 선생님, 적당히 하십시오. 예. 저에 대한 그 열렬한 사랑 마음으로만 받겠습니다. 그쵸. 참 미식가야. 주인공 맛있는 건 또 어떻게 알아가지고. 아, 여기 진짜 너무 징그럽다. 이게 물고기가 아니라 민달팽이야, 어떻게 봐도. 아, 저거였구나. 혈석의 쌍둥이 파편.
적당히 해라. 세 방 정도면 정리가 되네. 팬미팅이요? 방금 껍질이 깨졌어. 아, 저기 아이템이, 아, 길이 있구나. 뭐 거리도 안 머니까 언제 저희 회사 근처에 한번 오실 일 있으시면 제가 뭐 차라도 한 잔 대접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셨어요? 이분들은 껍질이 없으시네? 잠깐, 누가 자꾸 종을 울려? 아, 점. 누구를 위하여 또 종을 울리나? 이 녀석들. 네, 뭐 7시 이후라면 뭐. 뭐야? 너 또 왔어? 너 죽은 거 아니었어? 와, 수은비약 먹었나봐. 자세가 안 무너져. 미친놈. 저기 뭐한 짓이야. 9시까지 기다린다고요? 아, 왜 안 무너져, 자세가? 이 녀석? 아, 저도 그러죠. 예.
역 근처입니다. 아, 아파. 아파. 가라 좀 이제. 많이 했어. 피에 물든 바지. 여기가 들어왔던 곳. 자, 저 멀리 코스의 시체가 있는데 아마 저기로 가면 이제 보스전 시작하겠지? 아, 저거 또 해, 또 해. 아, 뭐야, 뭐야, 여기. 여긴 어디야? 와, 떨어져 죽을 뻔했다. 뭐야. 근데 뭐하냐? 이상한 애들이야. 아, 엘리베이터 이렇게 작동시키는 거군요. 권속의 사열. 쇼컷을 뚫었다. 좋았다. 돈이 많이 모였으니까 꿈으로 잠깐 돌아가서.